안녕하세요, 전남광자입니다. 저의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물은요, 바로 변신 합체 연구소 터닝메카 18대 합체 G18 타이탄 그레이트 메 타테 카피 메크 모테타 테타 알카 가크엑론. 와! 우와, 무려 18대 합체라고요? 장난감이 진짜 짱이다. 짱짱이야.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볼게요. 메가 옐로우, 타나토스 주니어 블랙, 테로 주니어 화이트, 카이온 주니어 레드, 피닉스 주니어 레드, 메가 에반, 크로키 그린, 모스톤 블루, 테로 화이트, 타나토스 HG 퍼플, 테로 골드, 타나토스 주니어 퍼플, 아이타 주니어 퍼플, 카울 블루, 가고토스 블랙, 크라켄 화이트, 점보 X 퍼플, 하이드론. 짠! 이렇게 다 만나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변신해볼게요. 변신! 새로운 메커 메카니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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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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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이렇게 멋있게 변신했네요. 자, 이제 합체해볼까요? 합체 시작! 자, 우선 첫 번째로 맨 밑에 기초가 될 메가 에반을 가져와서 메가 에반을 자, 옆으로 들려서 여기 있는 슬로프를 다 열어주세요. 자, 그 다음은 타나토스 HG를 준비해서 자, 위로 이렇게 팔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가슴팍에 있는 부품을 올려주고, 자, 다리는 이렇게 쫙 벌려준 다음에 이렇게 이 정도로 꺾어주세요. 이 정도가 딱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엔요, 여기는 메가 에반에다가 이렇게 끼워줄게요. 근데 여기 있는 자, 타나토스 HG의 어깨뽕을 이렇게 메가 에반에 이곳에다가 딱 끼워주고요. 자, 그럼 이렇게 고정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타나토스 주니어를 준비해주세요. 자, 다리를 붙이고 팔을 위로 올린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 한 다음에 자, 어깨뽕을 자, 직각으로 세워주고요. 자, 뒤에 있는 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자, 합체를 시작합니다. 자, 합체는요, 이렇게 위에다 딱 끼워주는데요. 여기 자, 아까 전에 이거 뺐던 거 저기 타나토스 HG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자, 여기를 딱 고정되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타나토스 HG의 팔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엔요, 알타 주니어를 가져오세요. 알타 주니어를 보면은 자, 다리를 앞으로 쭉쭉 해주시고, 자, 광대 부분 밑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머리를 살짝 올려주고요. 날개를 이렇게 꺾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있는 테로 자, 골드 버전을 자, 오른쪽 날개에다가 이렇게 끼워줄게요.
착. 자, 그리고 자, 왼쪽 날개다가는 자, 테로 화이트를 이렇게 끼워줄게요. 착. 꺾어주고요. 날개를. 잘했어요. 자, 이렇게 대칭인 다음에 자, 이 무기를 붙여줄게요. 무기는 자, 이쪽에 모스톤 착. 그리고 여기는 자, 크로키 착. 잘했어요. 자, 이제 여기 있는 메가에반 가져와서 여기 있는 자, 타나토스 주니어의 여기 정강이 부분에다가 자, 여기 있는 알타의 자, 발이 딱 끼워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타나토스 주니어의 자, 양쪽 손으로 여기 있는 알타의 뒷부분을 딱 잡아주세요. 자, 잘했고요. 자, 이제 메가에반의 자, 몸체를 세워서 이렇게 딱 고정해줍니다. 좋아요. 아주 잘했네요. 자, 여기 고정을 하고, 자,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자, 알타의 몸이 이렇게 경사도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따가 X가 넘어지니까요. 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뒤쪽을 꾸며볼게요. 뒤쪽은요, 여기, 자, 우선 피닉스를 준비해주고요. 자, 피닉스에 다리 딱 벌려주고, 카이온 주니어를 가져와서, 자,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끼우고, 밑에는, 자, 이렇게 합쳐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카이온 주니어의 여기 비어있는 이 어깨 조끼 부분에다가 이렇게, 자, 피닉스의 날개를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고, 자, 그러면 딱 이렇게 맞게 되거든요. 여기서 자, 카이온의 앞발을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좋아요. 아주 잘했네요. 자, 이 상태로 하는데, 자, 조심해야 할 것은 여기 있는 카이온의 자, 뒷발을 안에 넣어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여기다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자, 끼워줄 거예요. 끼워준 다음에 자, 발을 쭉 벌려서 여기 딱 고정해주고요. 좋아요. 잘했네요. 자, 날개는 최대한 펴줍니다. 날개를 쭉 펴서 앞에서도 뒤에 있는 날개가 잘 보이도록 딱 펴주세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새로 화이트 주니어를 가져와서, 자, 잘 보셔야 돼요. 머리를 이렇게 세운 다음에, 자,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발을 90도로 이렇게 세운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여기 있는, 자, 옆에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홈 이쪽이요. 여기 있는 튀어나온 곳에 걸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꺾어주세요. 그러면 딱 고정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잘했고요. 자, 이제 자, 테로의 팔을 자, 180도 돌려서 이렇게 고정해주세요. 됐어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잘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타나토스 주니어 블랙을 가져와서 손을 쭉 벌려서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걸 이렇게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발을 딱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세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다리를 오므려 주시고요. 잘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자, 오늘의 주인공, 자, 메가, 자, 옐로우가 있는데요. 메가 옐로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착해 주는 거예요. 캉. 잘했어요. 딱 맞네요. 그죠? 오, 역시 장난감 황제. 모든 메커니즘을 자, 다 생각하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이 상황에서 X를 가져와서 X를 여기 있는 알타 꼬리에 여기 하얀색 부분 있죠? 하얀색 부분에다가 동그란 거에다가 자, 뒤를 맞춰주고 앞에는요, 알타의 머리를 올려서 고정해줍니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크라켄을 가져와서 크라켄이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죠. 이걸 위로 올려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장착해주세요. 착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가고토스와 하이드론을 가져와서요. 하이드론이 여기 깜장색 부분을 다 접어주시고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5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짜잔, 얼굴이 생겼네요. 자, 이 상황에서 할 것은 카울 있죠? 카울을 가져와서 자, 앞에 끝에 칼날 부분을 위로 올린 다음에 은 자석으로 여기 있는 5개 딱 끼워주세요. 완성! 이것이 바로 G18 타이탄 그레이트 메타 테카피 메크 모타타타타 알카 가크익론. 와, 드디어 18대 합체를 완성했어요. 자, 한번 봅시다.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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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것이 바로 G18! 우와, 필살기! 메가 부메랑! 짠! 이렇게 멋있는 G18을 완성해봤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요. 자, 변신합체 끝은 어디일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힘은 카드로 빠빠빠빠 저 푸른 하늘 향해 너의 멋진 날개를 펼쳐봐. 미래를 위해 메카니멀 go go go!